앞서 말씀들 해주셔서 AI as a Service라는 게 이제 뭔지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은데, 결국은 AI라는 거 하려고 하니까 GPU와 인프라도 필요하더라. 그것도 서비스로 공급하겠다. 그 위에 뭔가 AI를 만들 수 있는 도구, 또 돌아갈 수 있는 미들웨어 이런 것들도 필요하는데 그것도 클릭 클릭해서 서비스로 만들어주겠다. 또 내가 최종 골인 내 우리 비즈니스에 맞는, 예를 들면 금융에서 누가 카드 잘못 쓰는지에 대한 이런 서비스를 하는 게 최종 서비스라고 하면 인공지능으로 판단하는 게 그걸 하기 위한 기본적인 서비스, common한 서비스 이런 것들을 만드는데도 이런 tool들 기반으로 만들면 쉽게 만들어지고 또 안정되게 유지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의 tool을 한번 제공해 보겠다. 그런데 그거를 저희가 3년 전부터 꾸준하게 빅데이터 인공지능 통합 플랫폼으로 제시해 왔고요. 근데 3년 전에는 그 시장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얘 뭐 하고 있는 거지? 얘들은 뭐 하는 애들이야? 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구글이, 아마존이, 마이크로소프트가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시장은 열려 있고 국내에서 저희가 가장 빨리 뛰고 있고 멀리 뛰려고 하는 자리이고 그 자리에 과기정통부가 힘을 실어준 거죠. 한 25억 정도의 사업을 만들어줬고 저희가 범정부 산업 인공지능 플랫폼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거기에다 과기정통부에서 18.7억을 태워줘서 저희가 12월 말까지 저희 플랫폼이 클라우드 위에 올라가는데 현재는 NHN이나 네이버 MVP 양쪽에 다 올릴 예정이고요. 결국은 코스콤 클라우드 위에 올라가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콤 클라우드가 지금 현재는 네이버 MVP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기술적으로 보면 요 인공지능 기술은 이미 성숙했다. 앞으로 도래할 것은 AI PaaS, AI 클라우드인데 이걸 말하면 AI as a Service더라. 그래서 그 시대로 간다라는 것은 이미 가트너의 hype cycle이 말해주고 있더라라는 거고, 그럼 왜 그렇게 가야 되느냐, 인공지능 관점에서 어떤 기업도 대기업도 마찬가지죠. 모든 클라우드, 그 다음에 미들웨어, 그 다음에 인공지능 알고리즘 이런 것들을 한 방에 갖출 수 있는 기업들은 별로 없더라. 대기업도 그렇지인데 작은 중소기업은 어떨까? 이건 정말 불가능하더라. 그러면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돈이 없어서 4차 산업혁명의 핵심 아이템 중인 하나라는 AI까지 뒤지게 되면 이제 도태되는 그런 상황들이 생길 수 있죠. 그러니 우리가 뭘 해줄 테니 우리가 싸게 쓸 수 있는 운동장, 놀이터 만들어 드릴 테니 그 위에서 한번 중소중견기업들이 뛰어놀 수 있도록 하고 그게 잘 뛰어놀아진다면 더 확산할 수 있다라는 것이 기본적인 approach이고요. 예. 클라우드 1.0에서 2.0으로 가려고 했더니 핵심 아이템이 뭐다? AI as a Service다. 그런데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는 잘 하더라. 근데 국내에서는 그냥 단일 서비스 정도만 하는 별로 잘 못하더라. 잘 못하니까 저희가 잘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NHN이 이제 같이 와주신 것도 저희가 하고 있는 기술을 의미 있게 보고 한번 보시고 한번 같이 합을 한번 맞춰보자 라고 해서 몇 가지 사업에 대해서는 NHN과 NHN 클라우드 위에 저희가 올라가는 이런 사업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 2023년이 되면 클라우드 매출의 50% 정도가 AI as a Service일 것이다 라는 그런 데이터, 그런 전망치가 있고요. 네. 결국은 이런 다양한 애로사항들, 문제점들을 극복하는 방법이 결국 뭐냐? 인공지능 플랫폼을 서비스형으로 제공해서 뭐에 충실하도록 내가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만 충실하고 그거에 필요한 데이터가 무엇인지를 바라봐야지 내가 이 밑에 것들을 다 갖춰야 된다라는 생각은 떨치자. 즉 누구나 언제나 무엇만 있으면 하고자 하는 비즈니스 목적 그리고 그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는 데이터가 있다면 T3Q ai 클라우드 위에서 쉽게 인공지능 서비스를 개발하고 그 쉽게 개발한 것보다도 더 중요한 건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어야겠죠. 이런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환경을 저희가 제공하겠습니다 라는 거고요. 이게 지금 출처가 어디냐에 대한 라이센스 이슈가 좀 있습니다. 우리 본부장님 한 분이 제가 이 그림을 딱 제시했더니 대표님 그거 본부장님 한 분이 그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그랬더니 내가 안 들은 것 같은데 했는데 어쨌든 출처는 거기서 나오는 걸로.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야, 당신이나 나랑 비슷한 생각했다면 이거 <laughs> 고민 많이 한 것 같다. 요게 왜 이런 고민을 했냐면 보시면 이게 지금 공유 주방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 제가 요리사인데 저는 럭셔리한 주방을 갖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그 럭셔리한 주방을 가지려면 일단 건물이 있어야 되죠. 건물 사야 됩니다. 또 주방 꾸미려면 돈 많이 들겠죠. 여기까지를 해야 되고 그런 다음에 나는 내가 그럼 무슨 요리를 할 건지에 대한 요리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제가 그러면 나는 이 재료가 필요하니까 이 재료 갖고 요리할 거야. 이 메커니즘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공유 주방에만 있는 문제가 아니라 공유 주방에만 요리할 때만 있는 게 아니라 인공지능에도 똑같다는 거죠. 즉 그러면은 요리사 입장에서 봤을 때 난 요리하는 재주는 내가 제일 뛰어난데 누가 좀 주방을 건물의 주방을 알아서 좀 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그거를 누가 해줄게? 그거를 NHN과 T3Q가 해줄게. 그러면 요리사인 당신은 어떤 요리 만들 것인지와 그 요리 만들 때 필요한 재료만 가지고 와서 맛있는 요리 만들어서 어디에다? 요리가 소비되는 홀에다 얼마든지 뿌려서 합시다. 그러면 여기서 T3Q의 사업 영역은 뭐겠어요? 공유 주방을 제공하는 거. 그러면 이 요리사가 이 공유 주방을 렌탈로 쓸 수도 있겠네요. 또 난 렌탈로 쓰기 싫어. 내 요리가 정말 좋은 요리인지는 네가 인정하는 걸로 하고 내가 요리 만들어서 남는 돈을 같이 나누자. 이것도 가능하죠. 이런 비즈니스 모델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그대로 한번 옮겨보면 자, 건물이 뭘까요? 이게 이제 아까 계속 말했던 클라우드입니다. 클라우드. 클라우드 IaaS, 하드웨어, 뭐 네트워크 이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그 건물 위에 올라가 있는 공유 주방, 요리사들이 사용할 공유 도구를 갖춘 그 공유 주방이 바로 T3Q.ai라는 인공지능 빅데이터 통합 플랫폼이죠. 왜냐하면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이 이제 뗄 수 있는 것이 아니니까. 그래서 저희는 빅데이터 플랫폼과 인공지능 플랫폼을 하나로 해서 뭘로? 인공지능을 위한 미들웨어, PaaS for AI로 제공하겠습니다 라는 거고요. 그리고 그 위에 보면 요리를 하려고 하니까 일반적으로 꼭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뭐 반죽, 그죠? 이미 어느 정도 요리된 거예요. 그런 것들은 있는데 실제로 그런 것까지 common한 일반적 서비스까지는 저희가 제공할게요. 물론 이 일반적 서비스는 저희뿐만 아니라 누구도 AI 기술을 가진 전문 기술 업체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제공해 주세요. 그러면 그 기반 위에서 누가 업무 특성이 반영된, 나는 그런 업을 30년 했어, 우리 회사는. 그런 분들이 제일 잘 알죠. 그런 분들이 뭘 하라는 말이에요? 요리를 하란 말이에요. 요리를 할 때 필요한 데이터 가지고 오시고 일반 도구와 일반적인 common한 서비스를 활용해서 좋은 요리를 만드십시오. 이거는 어떤 거냐면 여기 있는 이 요리들을 T3Q가 다 하겠다라고 하면 그건 제가 봤을 때 미친 생각이에요. 그런 생각들을 하는 기업들도 있더라. 근데 저는 그게 아니다. 나는 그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요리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도 globally 잘하는 업체들 너무 많더라. 그분들이 인공지능이라는 요리로 갈아탈 수 있도록 하는 공유 주방을 제공해드리겠다. 그리고 그분들이 이 주방에서 이 주방에 만족할 수 있다면 T3Q는 충분히 시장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고, 그게 바로 이 공유 주방을 대신할 T3Q 플랫폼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주방에 의해서 만들어진 인공지능 서비스, domain specific한 업이 반영된 이 인공지능 서비스를 기존의 응용 어플리케이션에서 소비하는 이런 구조가 될 겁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업체, T3Q의 인공지능 미들웨어, 그리고 기존의 플레이어가 협업하는 상생 구조가 나온다라는 것이고요. 이거를 제일 먼저 지금 적용하려고 하는 곳이 이미 저희가 비행과 관련된 단에 저희 플랫폼을 제시했고 그 위에 낙뢰, 해무, 강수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을 하고 있고요. 이건 프로젝트로 하고 있고 또 하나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건 smart factory 쪽에 사실상 SOC죠. 표준 backbone으로서 저희 플랫폼을 집어넣어 놓으면 중소중견 스마트 공장을 갖고 싶어하는 중소중견 기업들에게 맞춤형으로 인공지능 서비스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공유 주방을 만들겠습니다라는 것이 저희가 시작하고 있는 그런 거고요. 그래서 T3Q가 온 게 하루아침에 온 게 아닙니다라는 말입니다. 빅데이터 플랫폼 실시간에 있어서는 KT 차세대, 우리은행 차세대, BC카드 차세대 대략 20테라 정도, 1, 20테라 정도의 데이터를 실제로 다뤄본 경험이 있고요. 또 실제로 2018년 1월 달에 보면 뉴로플로우라는 기사가 나와요. 그 기사를 만든 게 글로벌 최초래요. 그 회사가. 그래서 이거 우리가 만들었습니다라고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공공비상단이 있고요. 몇 개 한국인터넷진흥원에 저희가 플랫폼을 3년 동안 계속 고도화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T3Q ai라는 클라우드라는 tool을 제공하면 누구나 어떤 기업이든지 비교적 시작 비용이 작은 비용으로 시작할 수 있는 포인트가 만들어지고요. 아마도 여기까지는 팩트이고요. 이 다음에는 정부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이런 tool을 쓰는 기업에 클라우드 지원금을 작년까지는 한 올해까지죠. 올해까지는 300 정도 지원했던 것 같아요. 1기업당. 근데 내년부터는 이걸 한 2천만 원까지 지원 늘리겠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버짓이 수백억 정도 되는 것까지 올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도 시장이 존재할 수 있겠죠. 그리고 T3Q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이러한 tool들을 어디에? 학교나 여러 곳에 공급해서 우리 tool에 익숙해지는 그런 시장을 만들겠습니다라는 것이 우리가 우리 영역을 넓혀가고 인정받는 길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클라우드 위에 인공지능 빅데이터 플랫폼, 그리고 IoT 플랫폼, 그리고 각각의 산업들이 존재하고요. 이 산업들에서는 이 산업 자체가 센터가 될 수도 있지만 엣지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T3Q는 edge형 AI in a box라는 것도 상품화해 놓고 있고요. 이렇게 센터형도 클라우드 개념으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럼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라라는 말을 계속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 밑에 단계, 뭐 하는 거, 건물을, 어떤 건물을 사야 될지, 또 어떤 공유 주방을 써야 될지 이런 거 고민하지 마셔라. 그럼 뭐만 고민하셔라? 내가 만들 서비스가 뭔지, 그리고 그 서비스에 필요한 데이터가 뭔지만 고민하셔라. 그 다음 거는 우리 플랫폼 아래에서 다 해드리겠다 라는 게 키 메시지입니다. 이건 코스콤 클라우드 구조를 그려놓은 거고요. 예, 마찬가지입니다. 뭐를 제공할 테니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 기술은 우리가 갖고 있으니 우리가 플랫폼을 제공할 테니 그 위에서 뭐하고 목적과 데이터가 있다면 수평적으로 확장해 가세요. 왜냐하면 3년 전, 4년 전만 해도 인공지능이라는 녀석을 굉장히 대단한 기업이 대단한 연구소에서 대단한 목적으로 썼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누구나 개나 소나 아무데나 쓸 것이다. 쓰고 있더라. 심지어 우리 주변에 내가 들고 있는 모바일 폰이든 내가 집에서 보고 있는 TV든 어떤 기기든 인공지능이 적용되지 않은 것은 거의 존재하지 않을 거다라는 말이에요. 누구나 쓸 거단 말이죠. 누구나. 그러면 쉽게 접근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건물, 그 위에 올라가는 공유주방, 그 공유주방에 의해서 만들어진 서비스, 그리고 그 서비스는 금융에 적용할지, 의료에 적용할지, 법률에 적용할지 이런 거는 전혀 우리 플랫폼에서는 이슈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실제로 시범 서비스도 합니다. 이번 우리가 이 플랫폼을 서비스로 제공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디에서도 쓸 수 있다는 것, 의료나 제조나 법률에서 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시범 서비스도 같이 본 프로젝트에서 만들어서 제공합니다. 한 5개 정도를 제공할 예정이고요. 조금만 더 얘기할까요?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말씀하시냐면, 야, 너 사기꾼이야? 이 세상에 만능 툴이 어딨어? 근데 이거는 인공지능을 조금만 이해한다면 우리가 만능 툴을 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자, 주방을 하는데 원래는 중식당만 생각하면 중식당에 관련된 도구들만 필요하겠죠. 그런데 이탈리안 음식점을 또 누군가가 하겠다고 했어요. 그러면 저희 공유 주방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거기에 필요한, 중식당에는 없지만 이곳에 필요한 component, 기능을 넣어주면 되는 거죠. 이미 대부분 이미 갖춰져 있지만 혹시라도 새로운 고객이 만들고자 하는 요리에 부합하지 못하는 도구가 있다면 우리가 그 도구를 넣어주면 된다라는 말인 거죠. 왜냐하면 요리는 요리사가 잘하고 주방을 만드는, 주방 도구를 만드는 것은 우리가 더 잘하니까요.
그래서 아까 요 유사상표, 계약서, 이상탐지, 문서분류, 보안 이런 것들이 일부는 common한 요리인 거고요. 일부는 specific한 요리죠. 제가 common한 요리와 specific한 요리를 말씀드린 거는 common하다는 말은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공통적인 것에 쓰이는 반죽 같은 요리인 거고요. Specific이라는 건 명확하게 어떤 비즈니스가 정의되고 그 비즈니스 목적에 맞는 데이터가 에 의해서 학습된 녀석을 말합니다. 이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우리가 중학교 때까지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했어요. 사람이 서비스라고 볼게요. 인공지능 brain이에요. 이 brain은 common한 brain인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대학으로 가면서 우리는 전공을 선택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brain은 어떤 brain이 되는 거예요? Specific한 서비스 brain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T3Q가 할 수 있는 거는 common한 brain 정도까지 만들 수 있는 공유 주방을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Specific은 누가 해라? 각각 잘할 수 있는 분들이 이 기존의 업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하셔라. 그런데 처음에 막상 공유 주방 쓰려고 보니까 애로사항이 있겠죠. 왜 안 힘들겠어요? 새로운 도구인데. 그때 어떻게 하겠다? 그때 우리 인공지능 부문에서 코치하고 도와드리겠다. 그렇게 몇 번 코치하고 도와드리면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이거 별거 아니네? 우리가 쓰면 되죠. 이런 문화를 만들어서 인공지능 서비스 개발에 대한 부담을 상당 부분 줄여드리겠다라는 거죠. 뭐 전체 과정은 이렇습니다. 통상 인공지능 서비스를 만드는 걸 보면 데이터를 먼저 서비스의 목적을 define하죠. 목적을 define하면 그 목적에 맞는 데이터를 정의해야 됩니다. 그리고 데이터가 정의됐다면 내가 어떤 식으로 공부할 건가라고 하는 공부 모델을 만들어야 돼요. 이걸 학습 모델 혹은 모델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공부 방법, 학습 모델에다가 내가 준비해 놓은 데이터를 집어넣어주면 우리가 뭐예요? 문제 풀면서 외우잖아요. 패턴을 인식해 가는 거예요. 체득해 가는 과정을 뭐라고 하냐? 역시 기계도 마찬가지로 학습이라고 합니다. 그럼 그 학습이 끝나고 나면 뭐가 된 거냐면 학습된 모델, brain이죠. 머리가 판단할 수 있는 머리가 만들어지는 것이고 그런 머리를 우리는 인공지능 서비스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럼 이 인공지능 서비스를 그냥 막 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 정도면 쓸 수 있겠네? 라는 판단을 하는 걸 평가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럼 평가가 됐어. 좋아. 그러면 이제 이 서비스 쓸 수 있겠네? 그럼 그 서비스를 어느 곳에 갖다 놓아야죠. 이걸 배포라라고 하는 겁니다. 배포다. 그럼 배포된 거는 누군가가 호출해서 써야 되잖아요.
컴퓨터상으로 호출해야 되니까 API로 한번 아까 감싸주는 그런 작업까지도 지원하고, 그렇게 되면 내가 제공하는 우리가 어떤 domain specific한 서비스가 만들어진 거고 그 서비스를 이제 누구나 호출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저희가 하고자 하는 것은 어디까지? 서비스를 만들어서 이 서비스가 잘 돌아가는지 검증하는 데까지는 우리가 지원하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응용 어플리케이션 기존에 얼마든지 잘하고 있는 데 있으니까 그들이 하시면 됩니다. 그런 과정들을 저희 플랫폼을 이용해서 하는 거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여기 뭐 다 전문가들은 아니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강의 자료는 보안이 요구되는 것은 빼고 두 분께도 제가 배포를 허락받았거든요. 우리 그 담당자에게 메일을 주시면 자료는 공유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하려고 하는 서비스가 바로 이런 분야예요. 결국은 우리 스스로 우리를 증명해야 되니까, 자, 제조, 법률, 금융, 의료 실제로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양불 판정이나 예지정비나 법 위반 판별이나 계약 리스크 분석이나 신용평가 등급 판정이나 고객 맞춤형 offering이나 등등 이런 것들을 실제 할 수 있습니다라는 거고, 또 우리는 산업단지 산단공 과제로 이미 중소중견기업하고 협력을 했어요. 그런 우수한 사례가 이런 거예요. 흉부 엑스레이 아닌데? 안과 원추각막 서비스 이런 것은 이미 그 업체가 우리 플랫폼을 이용해서 좋은 서비스를 만들었어요. 이미 협업 모델을 만들고 있고요. 앞으로 이런 협업 모델을 더 만들어서 T3Q.ai 클라우드라는 주방이 엄청 잘 쓰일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이 안과 두부 계측 그 서비스를 만드는 것은 성민 네트워크스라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CCTV 보안에 대한 것을 CCTV 관점을 보완하는 것을 저희가 이번 시범 서비스로 통해서 우리 플랫폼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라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또 문서 분류하는 거를 실제로 문서나 뉴스 이런 텍스트 분석하는 것들을 시범 서비스로 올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실도 유사 상표에 대해서 넣으면 이거 유사도가 얼마인데 너 이거 쓰면 법적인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이런 걸 알 수 있도록 하는 유사 상표에 대한 서비스도 시범 서비스로 제공하겠습니다. 계약서, 계약문서 자동 작성하는 것 이런 것들도 시범 서비스로 제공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상탐지, 하는 것도 시범 서비스로 제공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의문을 가지실 만한 게 있죠. 지금 이제 한 5개월 정도 남았는데, 6개월, 5개월 정도 남았는데 이걸 지금 여기서 다 하겠다는 건가? 아니죠. 이미 사실은 일부분의 기술들은 저희는 이런 서비스 만들 수 있는 기술도 확보하고 있었죠. 그러면 뭐냐면, 야, 너들은 주방 만든 다음에 근데 왜 니들이 서비스를 만들었는데 우리가 우리 나름의 킬러 서비스도 있어야겠지만 요리를 해보지 않고 어떻게 요리사가 쓸 주방 도구를 만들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저희는 서비스를 해봤고 만들어봤고, 그런 서비스 중에서 이미지나 영상 인식하는 것이라든지 텍스트 분석하는 것이라든지 강화학습 이런 것들은 제법 그래서 손가락에 꽂을 만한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겁니다. 너무 복잡하고요. 결국은 이거는 클라우드 위에 우리 플랫폼 올라가서 센터형으로 쓰일 거고요. 그런데 각각의 엣지단에서도 얼마든지 스마트폰이든 스마트폰 관점으로든 어떤 공장의 관점으로든 어떤 스마트 팜이나 스마트 팩토리 관점으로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라는 거고요. 지금 현재 NHN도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스마트 팩토리와 스마트 제조, 스마트 제조하고 아까 뭐 말씀하셨죠? 중기부 관련된 제조였고 스마트 시티 말씀하셨죠? 저희도 그 계를 같이 가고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저희가 하려고 하는 걸 좀 말씀드렸고, 결국은 이 말입니다. 이 말. 이 말은 그 경희대 이정정 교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엑셀처럼 쉬워야 한다. 그래서 T3Q.ai를 만나면 인공지능이 엑셀처럼 좀 쉬워지게 하겠습니다. 라는 거고, 이거는 진짜 그래요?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엑셀도 어렵던데. Expert가 쓰는 tool, beginner가 쓰는 tool, 그리고 그 중간에 있는 사람이 쓸 수 있는 이 세 가지의 방향성을 가지고 단계적으로 저희가 어프로치해 가겠다라는 말씀인 거고요. 그리고 뭐 보니까 그냥 아주 날팽이는 아닌 것 같아요. 국내 최초로 빅데이터 인공지능 통합 플랫폼을 만들었고, 그리고 굿소프트웨어 인증도 받았고, 그리고 2018년에는 국회하고 언론협회에서 주는 플랫폼 서비스 상, 대상 뭐 이런 것도 받았고, 또 아키텍처 대상도 받았고, 몇 개의 뭐도 있고, 특허들도 등록해 놓고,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거는 이제 파스타라는 거는 범정부 PaaS 플랫폼입니다. 이 플랫폼의 호환성도 인정받았고, 예.
이런 정도의 레코드를 가지고 있어서 앞으로 저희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정말 좋은 주방 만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인공지능을 좀 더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할 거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서는 인공지능을 멀다고 생각하지 않도록 하는 인공지능에 대해서 이해하고 절차에 대해서 배우는 교육 툴로서, 그리고 어떤 전문 기관이지만 프로그래밍에 서투는 기관에서는 우리의 아이디어와 데이터만 있다면 인공지능 얼마든지 만들 수 있도록 사용할 수 있는 툴로서, 그리고 이 말은 제가 한 게 아니라 구글이었습니다. 인공지능 서비스를 하나라도 제대로 관리해본 조직이라면, 하나라도 제대로 해본 조직이라면 이러한 플랫폼의 개념이 없이는 대단히 어렵다라는 것은 깨달았을 거다라는 거고요. 이제 3년 전에 제가 갔을 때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했던 분들이 이제는 저를 찾아와서 야, 소개 좀 해봐. 네가 하려고 했던 게 그런 거였어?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 보면 이제는 많이 시장도 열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와주신 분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면 열심히 해서 더 잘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제가 발표를 마쳤고요. 혹시 주최자 찬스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의응답 몇 개만 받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